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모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았었던 만큼 공모주 시장도 굉장히 흥행했습니다. 올해 공모주가 흥행할 수 있었던 것은 풍부한 유동성, 즉 시장에 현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던 것과 공모주에서 균등 배정이 늘어났던 것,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공모주 시장은 많은 돈을 넣어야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소액 투자자들은 청약을 해도 주식을 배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수두룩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부터 균등 배정이 도입되면서 소액으로 청약을 넣어도 한두 주의 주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러면서 소액 투자자들에게도 공모주 청약의 문턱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공모주의 흥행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공모주는 과연 어떤 주식이 더 좋은 상승을 만들 수 있을지, 그리고 공모주는 어떻게 투자를 해 나가면 좋을지, 따상의 조건은 무엇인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주 청약 이후 주식이 신규 상장하게 되고 뉴스 기사를 보면 따상 성공 또는 따상 실패라는 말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따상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따상이라고 하는 것은 더블과 상한가를 합친 말입니다. 신규 상장 주식은 상장 첫날 시초가를 형성할 때 공모가 대비 마이너스 10%에서 플러스 100%까지 가격을 형성할 수 있는데요. 시초가에서 100% 상승을 만들면 공모가 대비 더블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시초가에서 더블을 만들고 나서 장중 상한가에 진입하게 되면 더블과 상한가를 달성해서 따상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시초에 더블을 만들지 못한 경우에는 따상 실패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공모가 1만 원인 주식은 신규 상장일 시초가에서 9,000원에서 2만 원까지 시초 시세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2만 원 시초가를 달성하고 그 2만 원을 기준가로 해서 상한가 30%, 26,000원까지 도달하게 되면 더블과 상한가, 즉 따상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초가에 100% 상승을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시초가 형성, 즉 장전 동시호가에서 매수 대기 주문량이 많아서 플러스 100% 예상 가격이 풀리지 않아야 합니다. 매수 대기 주문량은 많을수록 좋은데요. 보통 금액상 500억 원이 넘어가면 더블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즉 2만 원 가격을 기준으로 250만 주 이상 대기 주문이 장시작까지 유지되면 더블은 성공. 그것보다 돈이 많으면 당연히 좋을 것이고요. 장시작 전까지 점차 물량이 줄어들고 호가가 깨지기 시작하면 더블은 불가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장이 시작해서 거래가 될 때 장중 신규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풀지 않고 바로 상승 VI가 발동하는지 체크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VI 발동을 해서 상한가로 말아올리는 것이 가장 돈을 적게 쓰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장중에 물량이 풀리면 풀릴수록 기존의 주주들도 물량을 털어내려고 하고 신규 단타 세력이 들어오게 되면 그 물량을 모두 소화하고 나서야 상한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따상의 조건을 알아보았으니 우리가 공모주 청약을 할 때 어떤 주식이 더 흥행할지 미리 아는 방법은 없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청약할 때 보아야 할 주요 요소는 기관들의 경쟁률 그리고 보호 예수 물량입니다. 상장일에 유통 주식수가 많으면 당연히 매도 물량들이 많아지게 되어 상한가까지 끌어올릴 때 돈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풀리지 않는 보호 예수 물량이 많고 상장일 유통 주식수가 적은 주식이 더 상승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공모 주식을 보았을 때 기관의 경쟁률이 높았던 공모주는 상장 이후에도 흥행이 좋았습니다. 즉, 기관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은 주식은 상장한 이후에도 인기가 괜찮을 확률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최소한 체크를 하고 공모주에 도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모주가 균등 배정이 되면서 단기 대응으로 들어오시는 투자자님들도 많아졌습니다. 사실 한두 주를 배정받아서 크게 수익이 나더라도 퍼센테이지는 높아도 실제 현금으로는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모주를 통해 얻어가고 싶은 게 무엇인지 잘 생각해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나는 공모주를 통해서 한두 주 배정받아 치킨값이나 소고기값을 목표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청약받은 기업을 장기 투자하고 싶은 것인지 생각해보는 것이죠. 치킨값이나 소고기값을 목표로 들어오신 거라면 상장일 당일에 정리하시면 됩니다. 신규 상장 종목은 상장일 당일에 가장 인기가 많고 거래가 많아서 당일 정리가 가장 속 시원하고 굳이 오래 끌 필요는 없습니다. 장기 투자를 생각한다면 오히려 추가로 언제 매수해야 할지 고민해 봐야 하는데요. 추가 매수는 사실 상장 이후 초반 거품이 꺼진 후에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배정받은 주식은 그대로 보유하고 보호 예수 물량이 모두 풀리고 나서 신규 진입을 천천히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보호 예수 물량이 언제 풀리는지에 대해서는 공모주 청약 당시 문서를 하나 받게 되는데요. 해당 기업이 공모를 할 때 제출하는 보고서이며 이 보고서 안에 기관들의 보호 예수 물량이 언제 몇 주 풀리게 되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물량들이 모두 풀리고 나면 이제 이 주식에 나올 기본적인 매도 물량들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을 매수하는 타이밍은 보호 예수 물량이 모두 풀리고 난 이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공모주를 대응할 때 무엇을 노리고 대응할 것인지, 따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공모주도 시기를 잘 타고 상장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지는 시기에는 공모주도 따상 가능성이 적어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공모주 도전하시는 분들 부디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